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오늘 십일월 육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어, 오늘 아주 난리가 난 하루였죠. 어, 지수 흐름 좀 체크 좀 하고 단기 스윙 관심 종목들 이렇게 다섯 가지 가져왔는데 어, 흐름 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공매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지수도 엄청나게 오늘 상승을 했고, 이게 제가 어제 <laughs> 어제 영상을 오후 세 시쯤? 세 시에서 오후 세 시에서 네 시쯤 찍어서 올렸는데 갑자기 저녁에 공매도 당분간 유-, 뭐 내년 유월까지 금지하겠다는 <laughs> 기사가 떠가지고 어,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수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좀 보면 어, 국내 증시 코스피, 와, 코스피가 오 퍼센트가 올랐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 단기간에 한 번에 갭으로 뛰어 올라오면서 오늘 아예 시가가 일 점 삼 퍼센트였죠. 시가에서 살짝 밀렸다가 바로 올라갔는데 지금 장기평에 이제 딱 저항 라인에 딱 걸쳐 있는 모습이죠. 보시면 지금 올라온 위치가 앞에서도 지지가 나왔었고 지지 저항이 겹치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올라가 준다. 그러면 지금 저 위에서 내려오는 이제 고점 추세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 추세 상단이 딱 사백사십팔 일선 근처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 이 구간에 있는데 어, 지지 구간을 하나씩 테스트하면서 올라가면 어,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저점 추세를 이탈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여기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를 이탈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좀 하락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추세를 갑자기 오늘 불반등을 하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 위치에 다시 올라와 있는데, 그러면 저도 이제 하락을 바라보고 하락에 좀 약간 염두를 해서 주식을 많이 정리하고 그랬는데 어, 만약에 이 흐름이 여기서 다시 밑으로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그림이 나온다. 어, 그러면 저도 지금 취하고 있는 포지션을 바꿔야겠죠. 그래서 새로 신규 진입을 좀 하거나, 물론 그렇다고 해서 크게 진입은 하진 않을 겁니다. 저도 아, 말씀드렸다시피 현금 비중으로 이제 마련을 해놔야 하기 때문에 크게 진입은 하지 못할지언정 짧게 단기적인 매매로 수익 매매는 할 수 있겠죠. 손절 라인 잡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중장기 저점 추세를 이탈했었다가 다시 들어왔다는 거, 이 추세 안으로. 이게 좀 괜찮게 좀 보고 있고, 그러면 다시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 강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올라온 걸 이제 좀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보시면 뭐 분봉으로 보더라도 크게 밀리지 않고 오히려 장 막판에는 더 강하게 들어올리면서 마무리가 됐죠. 그러면서 지금 일봉으로 돌아와서 다시 보면 거의 뭐 나스닥, 저희 지난주 나스닥처럼 강하게 반등이 나왔는데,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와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선물 시장은 사이드카라고 해서 서킷 브레이커 아래에 이제 지수 전체 브이아이가, 브이아이 같은 어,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었다고 하죠. 코스닥 선물 자체는. 그래서 코스닥도 지금 칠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면서 바로 장기 이평 라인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피랑은 다르게 이 중장기 저점 추세도 깨지지 않았었다. 이 중장기 저점 추세도 깨지지 않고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나왔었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에 갑자기 불반등을 해주면서 올라온 모습이고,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지금 장기 이평 라인에 지금 딱 장기 이평 세 개가 거의 모여있죠. 이 구간에 저항을 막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를 만약에 돌파해준다. 어, 단기적으로는 여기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팔백오십 선 마찬가지로 코스피처럼 지지저항 구간을 하나씩 테스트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여러분들이 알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 장기로 보면 이런 추세가 아직 있긴 하고, 단기 추세로 보면 이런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를 이제 돌파해서 올라온 모습이죠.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이 중기 추세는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단기 추세는 깨고 올라왔다는 거. 그러면 여기까지만 도전을 하러 가도 어, 이천오백사십 선 정도까지는 열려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수는 지금 이런 위치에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미국 선물 나스닥도 지금 소폭 올라주고 있는 모습인데, 나스닥은 지금 중기 추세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이게 좀 관건이겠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에스앤피 오백은 오히려 마찬가지로 중기 추세는 이렇게 있는 모습이긴 한데 단기 추세를 지금 돌파를 해줬죠. 이 나스닥 선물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도 아직 완벽하게 돌파를 했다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추세도 아직 걸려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에스앤피 오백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 추세, 이 하락 추세를 돌파를 했다는 거. 그러면 여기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앤피 오백도 반등을 계속 이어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는지, 저항을 맞는다면 어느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지 이걸 좀 체크를 해봐야겠죠. 어, 그래서 지금 일단 미국 증시도 소폭 상승을 좀 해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보시면 원달러 환율도 엄청나게 빠졌죠. 오늘 천삼백 원이 깨지면서 지금 갭하락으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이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지, 환율이 계속 이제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면 외국인 자금이 유입이 될 거니까 우리 한, 우리 증시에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율도 지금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단기 스윙 관심 종목들 하나씩 좀 볼게요. 어, 단기 스윙 관심 종목들, 어, 지난주에 좀 괜찮은 흐름이 나왔던 종목들이 있어서 그런지 오히려 이번 주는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어, 코콤부터 좀 보면, 코콤은 이제 제가 이 짧게는 이백이십사 일선을 제시해드렸고 조금 더 내려오면 백십이 일선 정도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구간이 약간 지지저항도 많이 겹치는 구간이고 내려오면 백십이 일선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그리고 말씀드렸던 게 금요일날 시외에서 좀 하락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오히려 좀 눌러주면 조금 더 싸게 손절라인 타이트하게 어, 매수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한 삼 퍼센트 정도 밀려서 지금 내려온 모습인데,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백십이 선 손절라인 잡고 매매를 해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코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지수에 비해서는 이제 하락이 좀 나왔다는 거, 이차전지 위주로 좀 수급이 들어와서 그런지 대부분의 섹터가 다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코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밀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밀려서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근처에 있는데 백십이 일선만 좀 지켜주면 조금 더 어, 괜찮은 흐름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으로 윈하이텍. 어, 윈하이텍도 이제 지난주에 이렇게 좀 괜찮은 흐름이 나와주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나왔는데 오늘 이제 좀 밀리는 모습이 나왔죠. 이 퍼센트대 밀리면서 장기평 라인까지 지금 내려왔는데 장기평 라인을 이제 제가 일 차 손절 라인으로 제시를 해드렸고, 조금 더 약간 러프하게 본다면 이 삼천오백 원 정도 라인이 공구리 라인으로 보인다. 이 구간 지지, 저항, 저항, 지지, 지지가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최근에 지지 저항이 겹치는 구간이 이 삼천오백구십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저도 손절 라인으로 여기를 지금 잡아놓고 삼천칠백 원대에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내려온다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 지금 위치에서 여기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거나 아니면 분할로 접근하셔서 이렇게 돌-, 돌려서 올라갈 가능성이 베팅을 해볼 수 있겠죠. 대신 이 구간이 깨지면 다시 바닥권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다음으로 한일단조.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에 괜찮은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죠. 지난주 화요일날 이렇게 월요일날 십팔 퍼센트, 화요일날 이렇게 이십 퍼센트 올랐었는데 보시면 굉장히 위아래로 많이 흔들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올라서 그런지 오늘 좀 밀어내는 모습이 나왔어요. 밀어냈지만 결국에 종가 기준으로 사백사십팔 선을 지켜줬고 내려오면 여기 정도도 어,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 말씀을 드렸죠. 이천사백, 이 단기 공구리 라인이 지-, 어, 저항이 나왔었던 구간이고 뚫고 나서는 지지가 나왔고 앞에서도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일단 장기평 라인을 종가 기준으로 지켜주긴 했지만 내려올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담고 여기 리탈하면 자르시거나 아니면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거나 모아간다면 어, 지금 여기까지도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어, 현재 구간에서 일 차 받으시거나 아니면 좀 더 내려올 거를 좀 고려해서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올라오면 올라가는 대로 그때 추세 돌파했을 때 다시 매매를 해도 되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는 분할로 접근하신다면 이 밑에까지도 열려 있다는 걸 열어두셔야 되니까 이만큼이 열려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으로 엔피디. 어, 엔피디도 제가 이번 주에 좀 눌러주면, 어, 매수를 해볼 생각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오늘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왜 매수를 안 했냐? 종가까지도 그냥 밀어내더라고요. 흐름 자체가 좀 지켜주면서 돌려주는 모습이 들어오면 어, 매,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아래 꼬리가 달리지 않고 종가가 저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피디 같은 경우에는 내일 좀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 좀 진입을 해볼 생각이고, 어, 크게 보면 여전히 지금 이제 강하게 들어올리고 하락하면서 매집해주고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이 천팔백 원 정도를 지켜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닥권에서 일단 거래량 터진 양봉이 어느 정도 들어온 이후에 여기서 추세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을 좀 보고 진입을 한 거거든요. 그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진 양봉 이후에 올라갔던 종목들이 어, 펩트론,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고, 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어서 시작할게요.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권에서 이렇게 밀어낸 이후에, 물론 펩트론은 상장한 지가 좀 됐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매집도 있었고 차트는 좀 다르지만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진 이후에 보시면 지금 너무 올라서 보이지 않는데 거래량 터진 양봉이 하나 들어왔었거든요. 이전에 없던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는데, 물론 이렇게 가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엔피디도 여기서부터 추세 상승이 나온다면 바닥을 이렇게 잡아줬으니 뭐 이런 식으로 계단형으로 올라가도 이상하진 않겠죠. 대신 테마가 좀, 어, 피씨, 어, 인쇄회로 기판 피씨비 쪽인데, 어, 다른 재료가 더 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일단 추세를 어느 정도 돌려놨으니 눌림 주고 다시 갈 가능성에 베팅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 반대로 어, 상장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비슷하게 올라간 종목이 제이엘케이라는 종목도 있거든요. 보시면 제이엘케이도 십구 년도에 상장을 했는데 이렇게 바닥권까지 쑥 밀어낸 이후에 약간 바닥권에서 이제 수급이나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상승이 나왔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래량 터진 양봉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물론 엔피디가 이렇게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렇게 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만약에 내일 흐름을 좀 보고 어, 이 구간에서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좀 들어가 볼 생각이거든요. 대신 내려가면 여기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손절 라인을 잡고만 매매를 할 거고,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정도 손절 라인 잡고만 매매를 할 거고, 어, 내려가면 다시 올라왔을 때 사거나 지금 가지고 있는 윈하이텍처럼 좀 그렇게 매매를 좀 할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엔피디도 일단 하, 어, 오 퍼센트대 큰 좀 강한 하락이 나오긴 했는데 이 구간만 지켜준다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다는 거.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루페인트. 어, 노루페인트는 이제 오늘 뭐 크게 올라주진 않았지만 다른 네 종목이 빠졌지만 그래도 오늘 아래 꼬리로 버텨주면서 오히려 조금이라도 올라주는 모습이 나왔죠. 캔들 자체가 음봉인 게 아쉽긴 하지만 여전히 지금 이 사백사십팔 선 손절 라인으로 매매가 가능한 위치에 있고, 눌려주면 이렇게 눌려주고 갈 가능성, 아니 바로 간다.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노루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을 저항받고 있죠. 보시면 구천사백 원 정도를 못 올라가고 있는데 이 구간 돌파하면서 이렇게 슈팅 갑자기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앞에 매집봉 있으니 이 매집봉 위치까지 만 원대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번 찌르러 매집봉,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아니더라도 윗꼬리로 한번 찌르고 내려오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노려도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노루페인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단기 고점대 라인 이 구간을 좀 저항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 구간 돌파하면 어, 슈팅이 한번 나올 위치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아래로는 손절 라인 짧게 사백사십팔 일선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다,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어, 그리고 이제 공매도를 좀 안 볼 수가 없겠죠. 지금 공매도 금지 기사가 뜨면서 공매도를 이제 내년 유월까지 어, 금지시키겠다. 그래서 이제 오늘 증시 지수 자체가 어, 공매도 잔고 상위 종목 이차전지죠. 이차전지 종목들 위주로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 뭐 살, 잠깐 볼게요. 이차전지 종목들 뭐 오늘 등락률 상위에 다 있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은 제가 이 단기 하락 추세를 돌파한 듯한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갭상승해서 그냥 상한가 들어갔고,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도 상한가 들어갔죠. 에코프로도 이 하락 추세 안에 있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이 추, 추세를 강하게 뚫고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게 뭡니까? 이 하락 추세 안에 있으니까 매매를 하지 말아야 하는데 뚫고 올라가면 지지받는 거 보고 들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되면 지지받는 모습이 나온다. 물론 지지를 안 해주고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뭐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 하락하던 추세를 뚫어 올리고 추세 위에서 좀 지지가 나와준다. 그럼 지지받는 거 보고 짧게 손절 라인 잡고 매매 들어가도 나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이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는 거. 금양 같은 경우에도 이 하락 추세 이렇게 돌파를 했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마찬가지죠. 하락 추세를 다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했으니까 돌파 이후에 눌림을 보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어 아예 장기평을 모두 다 돌파했을 때, 전부 다 돌파했을 때 들어가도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뭐 에코프로 에이치엔 뭐 이런 종목들도 오늘 급등 나왔고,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디엑스는 오히려 지금 다시 또 신고가를 쓸어, 쓸어 가려는 모습인 것 같죠. 그리고 또 뭐 포스코 엠텍, 포스코 쪽 관련된 종목들은 오히려 시외에서 상승 나와주면서 다 상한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뭐 엘엔에프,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 시총 이 위 백조짜리 종목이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죠. 그러면서 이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를 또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죠. 저점 추세가 이렇게 했었는데 저점 추세를 이탈했다가 다시 갭으로 들어와, 들어올리면서 들어왔고, 그리고 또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이런 종목들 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 추세, 큰 추세가 있는데 단기 추세는 일단 돌파를 한 것으로 좀 보인다는 거. 큰 추세는 아직 도전을 하러 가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 단기 하락 추세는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또 포스코 홀딩스 이런 종목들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포스코 홀딩스 마찬가지로 이 하락 추세 지금 돌파했죠. 돌파 눌림 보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지금 오히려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다시 백십일 선 위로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 손절 라인 잡고도 매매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야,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이렇게 갑자기 야, 이 공매도 이슈가 터지면서 급등이 나올 거라고 뭐 누가 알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저도 몰랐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수가 쉬는 시간에 봤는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길래 야, 오늘 증시 자체가 다 오르고 있나 했는데 오히려 내 종목들은 안 올라가고 이차전지 위주로 좀 수급이 쏠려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말이 나온 게 또 이제 공매도의 뭐 순기능이 있다. 공매도를 금지 반대하는 사람들은 공매도의 순기능이 있다.
공매도 순기능이 있다. 어? 주가를 싸게 만들어준다. 고평가 종목 싸게 만들어주고 저평가 종목 오히려 싸게 해서 주가 부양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공매도 이제 금지 찬성하는 분들은 아니다. 불법 공매도로 주가 찍어 누르고 있지 않냐. 올라갈 수 있는데 있는 종목인데 공매도로 내리는 거 아니, 어, 누르는 거 아니냐. 이게 왜 필요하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저도 공매도를 아, 또 이제 또 반대하는 사람들 또 한 가지 입장이 뭐냐면, 외인 기관 자금 이탈한다. 우리나라 증시 큰, 큰 손, 큰 돈이 안 들어온다. 이러면 주가 못 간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공매도 금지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들은. 근데 공매도, 그래서 지금 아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 불법 공매도만 금지해야지, 어, 공매도 전체를 금지하면 어떡하냐. 뭐 지금 벌써 엠에스시아이 뭐 선진국 뭐 거기 편입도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근데 저는 뭐 사실 저도 이거는 공감합니다. 이거 외인 기관 자금 이탈한다. 이거는 저도 좀 장기적으로는 이런 그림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반대하거나 찬성하거나 뭐 크게 뭐 저는 오히려 이거는 좀 찬성하거든요. 불법 공매도만 금지해야지 공매도 전체를 금지하는 건 문제라고 저도 보고는 있는데, 뭐 왈가왈부 할 게 아니고 그냥 지켜보면 됩니다. 지수 올라가는지 빠지는지. 그래서 그냥 올라가는지 빠지는지 보면 뭐 진짜 뭐 외인 기관 자금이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볼 수 있고, 심지어 오늘 외인이 일조 넘게 매수를 했다고 하죠. <laughs> 오히려 환율은 빠졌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추세적 상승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어 잠깐의 반등일지 이것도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잠깐의 반등이 아닌 것 같다면 저도 그에 맞게 대응하고 신규 진입을 해야겠죠. 대신 소액으로만. 왜냐면 저는 결혼 준비 때문에 <laughs> 큰 돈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손절 잡고 단기 매매식으로. 그래서 저도 어 하락을 좀 많이 보고 있던 사람인데 지수가 이렇게 반등을 해줬으니 그에 맞게 포지션을 변경해야겠죠. 어 만약에 어 뭐라 해야 되냐, 잠깐의 반등이라면, 잠깐의 반등이어서 다시 빠지는 그림이 나온다면 어 매수를 안 하면 그만이고, 오히려 위에서 버텨주는 그림이 나오면 그때 소액으로 매매해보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 공매도는 지금 야 이게 어떤 흐름 그림으로 흘러갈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추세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살짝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하는 그림이 나올지 뭐 지켜봐야겠죠. 지금 뭐 얘기가 많습니다. 오히려 공매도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 뭐 오히려 더 안 좋아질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코로나 때 그 실제로 공매도를 때렸더니 외국인의 찐매도가 나왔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뭐 알 수가 없죠. 그때그때 상황이 다 다르니까. 그래서 지금은 야 이게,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이 하락 때도 공매도 금지를 안 했는데 지금 이 하락에서 공매도 금지를 한다? 뭔가 있는데 지금 뭔가 큰 악재가 있는데 지금 막고 있는 거다. 이런 얘기도 해요. 뭐 음모론적인 얘기지만 <laughs> 이런 하락이 나왔을 때도 공매도 금지를 안 했는데 지금 이거 하락한 거 가지고 공매도 금지를 때린다? 그래서 뭐 음모론이 많은데 지켜봐야겠죠. 저도 뭐 궁금합니다. 어떤 그림으로 흘러갈지. 올라와서 추세 돌파한다. 오히려 장기 평으로 올라와도 괜찮죠. 새로 진입을 하면 되니까. 그래서 좀 이러, 여러분도 이걸 좀 지켜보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일단 어, 내일도 이차전지 위주로 상승이 나와줄지, 뭐 지금 보시면 뭐 이티에프 이런 것도 다 선물 레버리지 쪽이 다 올랐죠. 인버스는 다 빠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에코프로 중심으로 이차전지 쪽에 소급, 에코프로랑 포스코 중심으로 수급이 들어왔는데 뭐 추가적으로 내일 상승이 더 나와주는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이번 주가 약간 좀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죠. 뭐 안 중요한 주가 없었지만. <laughs> 그래서 미국 증시도 추가적으로 반등을 해주는지, 뭐 미국 쪽에서 갑자기 안 좋은 이슈가 뭐 나오거나 그러지 않으면 뭐 당분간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네, 그래서 뭐 공매도가 지금 굉장히 이슈인데 <laughs> 어떻게 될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여러분들도 보면서 대응하셔도 늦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당연히 저도 당연히 네 종목밖에 안 갖고 있는데 포모 안 오겠습니까? <laughs> 저도 포모입니다. 저도 포모 옵니다. 근데 포모 오는데 어쩌겠습니까? 내가 이길 수 있는 시장이 아니고 나한테 어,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대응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포모 안 느끼게끔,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중장기로 모아간다는 마인드로 저는 할 생각이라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포모 느끼지 마시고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또 대응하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올라온다, 지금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은 아직 출발 안 한 드림시큐리티 좋게 보고 있습니다. 드림시큐리티랑 비츠로테크, 비츠로테크 두 종목 지금 좀 좋게 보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